피넛버터를 바른 빵과 젤리를 바른 빵 합쳐서 peanut butter jelly. 오늘은 미국에서 아주 많이 즐겨 먹는 peanut butter and jelly 샌드위치라는 샌드위치를 만들고 먹어보려고 해요. 서서히 채널이 먹방 채널로 바뀌는 것 같아서 약간 걱정이 되는데, 제가 뭐 먹는 거 되게 좋아하고 요리를 잘하는 건 아니지만 요리하는 것도 되게 즐거워하기 때문에 한번 해볼게요. 근데 뭐 peanut butter 젤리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뭐 요리라고 하는 것도 약간 웃긴데, 제가 미국에 제일 처음 왔을 때 애들이 점심시간 때 이거를 먹는 걸 보고 되게 놀랐어요. 어떻게 이렇게 이상하고 맛없게 생긴 거를 점심이라고 부르면서 먹을 수가 있지? 고기도 들어가지 않고 야채도 전혀 들어가지 않는 빵 조각 두 개 사이에 peanut butter와 젤리를 발라서 그거를 음식이라고 점심이라고 하면 먹는 문화가 있구나. 되게 놀랐어요. 저는 막 엄마가 밥하고 반찬하고 국하고 싸가지고 보온병 같은 거에 점심을 줬는데 애들이 막 우르르 몰렸죠. 항상 미국 애들이 되게 김 이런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딴 애들은 막 peanut butter jelly 샌드위치 막 이런 거 먹고 있어가지고 아, 쟤네들은 입맛이 별로인 애들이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, 미국에 오래 살다 보니까 이것도 정말 맛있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요즘 이걸 되게 자주 먹습니다. 그리고 일단 되게 만들기 쉽고 싸요. 잼 말고는 비싼 뭐 그런 게 없고, 잼 자체도 그렇게 비싼 게 아니라서 한 오 불, 육 불, 십 불 이하로 한 일주일은 먹을 수 있어요. 일주일 넘게 먹을 수도 있어요. 솔직히 말해서. 이제 말 그만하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준비물은 생각하는 것 같이 그닥 복잡하지 않습니다. 일단 접시, 샌드위치를 이렇게 잼과 peanut butter 바를 접시, 당연히 peanut butter 젤리를 만들려면 젤리가 필요하겠죠? 저는 이 포도 맛을 샀는데, 그리고 peanut butter와 젤리에서 빠질 수 없는 peanut butter, 아마존에서 샀어요. 아니, 아마존이 아니라 홀푸드지. Crunchy peanut butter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peanut butter와 젤리를 바를 빵! Trader Joe's White Bread. 인간이라면 도구를 사용해야 되겠죠? 칼! 한번 발라보겠습니다. 이제 어려운 일은 다 끝났습니다. 이제 빵을 붙이고 먹을 일만 남았는데 Let's go! Peanut butter를 바른 빵과 젤리를 바른 빵 합쳐서 peanut butter jelly. 음, 묘하게 맛있어요. 이게 어떻게 보면 맛있는 게 당연할 수도 있죠. 왜냐면 빵도 맛있는 거고 잼도 맛있는 거고 peanut butter도 맛있는 건데, 이 텁텁함과 젤리의 젤리함 그리고 이 빵의 푹신푹신함이 만나서 만드는 조화, combination. 아무튼 진짜 맛있어요.
대부분의 미국 친구들, 저를 포함하고 집에서 만들어 가는데 이게 얼마나 그 미국인들의 대표 음식 중에 하나냐면 아예 이렇게 만들어서 파는 회사들도 있어요. 그냥 peanut butter jelly를 만들어서 냉동용으로 팔아요. 근데 그것들은 뭐 제가 봤을 땐 이렇게 만들어 가는 게 훨씬 맛있어요. 음, 이 peanut butter jelly의 제일 놀라운 점 중에 하나는 생각보다 몸에 나쁘지 않아요. 이게 peanut butter도 너무 단, 단 거 막 Jiffy 이런 거 안 사고 이런 organic 이런 거 사고 젤리도 괜찮은 거 사고, 물론 뭐 하얀 빵이 좋은 건 아니지만 근데 생각보다 몸에 나쁘지 않고 특히 근육 키우는 사람들한테 되게 효과가 좋은 그런 음식이라고 알려져 있는데, 당연히 설탕 덩어리인 빵을 설탕 덩어리인 잼과 설탕이 들어갈 수 있는 peanut butter랑 같이 먹으면 몸에 안 좋겠죠? 음, 여기에 약간 반전을 주자면 peanut butter, peanut, peanut, peanut butter 대신에 그 Ferrero Rocher Company가 만드는 너텔라라는 초콜릿 bread가 있는데 그걸 발라도 맛있고, peanut butter 젤리를 둘 다 넣은 다음에 바나나를 껴서 넣어도 되게 맛있어요. 아무튼 강추합니다. 진짜 너무 맛있어요. 제가 여태까지 이 채널에서 먹은 게 샌드위치밖에 없는 것 같은데 다음번에는 좀 더 컴플렉스한 음식을 만들고 먹어보겠습니다. 음. See you next time.